지난달 삼십일 일 북한이 정찰위성을 발사했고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군, 우리 군이 바닷속에 있는 잔해를 지금 수거를 하고 있잖아요. 서해상에 추락한 발사체 천리마 일형의 이 단 추진체 잔해는 찾았고 이제 탑재됐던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를 계속 찾고 있다고 하던데 이제 뭐 엔진이랑 가장 중요한 것들이 들어있는 일 단 분리체를 찾아야 북한이 어느 정도 기술까지 발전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찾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북한은 이거를 그 정찰위성, 우리가 누리호에 탑재했던 그런 위성이라고 주장을 하지만, 뭐 서방, 뭐 우리나라를 비롯한 서방은 하여간 그 이거는 그냥 핵탄두를 싣고 미국 본토를 타격하는 실험을 하는 것이다 라고 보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증거물을 찾는 거죠.
그쵸.
범죄에 쓰인 증거물이 지금 바닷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군이 엄청 열심히 뒤졌는데, 근데 서해 바다가 굉장히 그 어려운 바다래요.
네. 아, 조류도 세고.
조수간만의 차도 높고 막 조류도 세고 막 그리고 뻘이 많아가지고 잘 안 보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뭐 그냥 우리 그, 어, 뭐, 뭐 해군과 뭐 해병대 정예요원들이 겨우 두 줄을 뒤져가지고 찾은 게 결국 이 단 추진체 껍데기잖아요.
음, 네.
<laughs> 껍데기에서 기사될 만한 거 하나밖에 없어요. 천마 두 글자.
네. 안 그래도 그거 궁금했는데 사실 우리가 이 인공위성을 북한이 천리마 일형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 천마만 있었던 게 그 공간이 부족해서인지 아니면 이유가 있는지 좀 궁금해요.
그래서 저도 한번 모르겠어요. 그럼 북한이 아직 밝히지 않을 모르는데 저도 한번 찾아봤더니 기본적으로는 이제 김일성 주석이 천리마 운동이란 걸 해가지고 노력동원이잖아요.
네. 네.
그냥 어? 천리마처럼 일 빨리빨리 해서 막 사회주의를 재건해라 이제 이런 천리마인데, 근데 보니까 전차 이름은 천마라는 전차가 있더라고요. 이미 옛날에 북한이 만든 전차 이름에 천마라고 붙였고, 그러고 보니까 어 우리 대한민국에도 일찍이 그 생긴 회사, 시멘트 회사에 천마표 시멘트 이런 게 있어요.
네. 어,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북한의 천마는 이제 천리마의 줄임말인 것 같고, 중국 고사에 보니까 천마는 진짜 하늘에서 내려온 말인데 그 천마를 잡으려고 지구 인간들이 어, 그 미끼를 놓아서 그 천마가 새끼를 낳게 해서 난 게 천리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어쨌든 북한에서는 천리마를 줄여서 천마라고 쓰고, 특히 뭐 이런 무기나 이런 데는 천마라고 줄여서 쓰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또 발사를 할, 할 텐데 비도 올 것 같기도 하고 언제쯤 발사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북한은 여러모로 지금 그 체면이 구겼어요. 일단 우리가 누, 누리호를 성공시킬 때 따라서 쫙 우리도 할 수 있어 이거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죠.
예, 일단 실패를 했고. 네. 네네.
그 다음에 지금 뭐 잔해물 이런 거 들켜가지고 좀 이렇게 조잡해 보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데다가 급하게 다시 하려고 했는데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것도.
음.
다시 쏘는 것도 안 되고 있는데 어제 그 북한의 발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노동당 전원회의를 열어가지고 일단 책임 문책부터 한다 지금.
네. 왜 실패했는지 찾아내겠다 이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실패의 원인을 찾아야 사실 그거를 보완해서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비까지 온다고 하니까 이게 아무래도 비가 오고 바람 불고 그러면 이 첨단 기기를 작동하는데 여러 가지 지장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이게 뭐 금방 될까? 여러 가지 북한 국내 정치도 그렇고 기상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정치 외교적 환경이 금방 될까? 모르죠. 또 이런데 뭐 오늘 뭐 내일 또 쏘면 또 제가 양식이 되는, 양치기 목동이 되는 거죠.
예. <laughs> 근데 북한은 워낙 예측할 수 없는 국가니까요.
어쨌든 그게 어려운 상황인 게 어제 그 발표문을 보면 어 이건 저건 북한을 좀 아는 사람들 되게 살벌한 거예요.
예.
살벌한 거.
어, 왜요, 왜요?
이 김정은이 말했을 거라고요. 분명 가장 엄중한 결함이었다. 이 실패는 가장 엄중한 결함이었다.
네.
가장 엄중한, 야, 가장 엄중한 결함이면
몇 분 총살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숙청이 될 것이다라고 우리가 당연하게 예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워딩도 있잖아요.
네.
이것을 책임지고 추진한 일꾼들의 무책임성을 신랄하게 비판했다. 전원회의에서.
네.
책임성이 없었다. 책임을 못 졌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책임을 북한에서 이 사회주의 사회에서 막 톱니바퀴처럼 돌아가는 사회주의 사회에서 특히 지금 최고 지도자가 제일 신경 써서 작년부터 막 국제사회에 홍보하고 했던 그 사업을 망가, 망가뜨린 그 책임자들은 숙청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죠.
네. 바람, 네.
근데 책임을 못 졌다 그랬는데 책임을 못 졌다는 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아. 네.
일단 그게 누리호처럼 쫙 쏴서 위성을 딱 올리고 떨어져야 되는 그 잘 해야 되는 거죠.
네. 성공. 네.
그죠?
발사.
그런 거에 대한 책임성이 하나 있고 또 하나의 책임은요.
네.
이게 잘 안 될 것 같으면 빨리 보고를 해야 되는 거야.
네.
예?
아, 예.
우리도 뭐 취재하다가 왜 부장 아침에 발제를 했잖아요.
아, 그쵸. 킬 될 것 같으면 빨리 말씀을 해드려야 네네네.
발제하잖아요. 음, 오늘 단독 기사가 있습니다.
예. 네네.
일면 톱입니다. 그리고 발제를 딱 하고 취재해 보니까 그게 아닌 거야.
네. 빨리 말씀드려야 다른 걸로 대체를 하죠.
그럼 빨리 이실직고를 해야 돼, 이거.
예.
아, 부장이고 오늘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그냥 우물쭈물 하다가 어떻게 보고를 해 막 그러다가 안에 있는 부장하고 국장단은 당연히 기사가 들어올 줄 알고 있는데 기사가 안 들어오고 들어왔는데 이상하고 그러면 그게 더 큰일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걸 중간에 알았을 때, 아, 최고 지도자 동지, 이 오늘 안 되겠습니다라고 말할 용기가 없었을 수도 있어요.
네. 그쵸. 너무 무섭잖아요. 어떻게 그 말을 해요.
예, 정, 그렇죠.
네.
그래서 그냥, 아, 몰라! 그러고 그냥 쐈는데 이제 난리가 났을 수도 있는 것이죠.
네.
예.
근데 사실 이게 과학기술 분야는 예측하기 힘들지 않나요? 아무리 공을 많이 들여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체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이 저런 전체주의 사회잖아요, 북한은.
예.
우리 민주주의 사회잖아요.
그쵸.
기술자들이, 어, 우리 과학자들이 뭐 해서 우리는 사십 몇 초 전에도 멈추잖아요.
시도를 하고. 네. 예.
안 된다 이거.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여론이 또 알리고 또 국민들이 이해해주고 그럴 수도 있지 뭐.
네.
그리고 또 좋은 또 어, 조치를 해서 또 성공하고 박수치고 뭐 실패해도 또 내년에 또 하고 지금 우리가 그렇게 온 거잖아요.
네.
그 전체주의는 이 겁나서 이거 <laughs> 겁나서 어떻게 하겠어.
그쵸.
내가 그래서 관련된 기관을 찾아보니까 되게 많아요.
네.
무슨 국가 정찰 뭐 국가 정찰 위성 무슨 위원회도 있고 국가 우주개발국도 있고 뭐 우, 군수공업성도 있고 총정치국도 있고 뭐 제이 자연과학원도 있고 지금 아주 많은 기관들의 이 관계된 사람들이 아 이제는 참 나도 운이 다 했구나 이러고 있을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음. 네. 네. 공부새끼님께서 얼마나 쫄릴까라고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예. 이거는 죽고 사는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데 하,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볼 때 가장 엄중한 결합은 북한 체제예요.
그쵸.
북한의 저 독재, 수령 절대주의 독재 체제라고 하는 저런 그 시대착오적인 체제 자체가 가장 엄중한 결함이지, 그 뭐 인공위성을 그 핑자된 그 아이씨비엠 발사라는 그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거지.
네. 연구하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